안녕하세요. 원당초 국무교장에 지원한 화남초 교감 박재근입니다. 저는 원당초 지역 주민으로 섬기는 마음으로 적극 지원하고 돕겠습니다. 저는 학교장으로서 다음과 같은 경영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톨의 씨가 대지에 뿌리를 내려 영양분을 빨아들이고 줄기를 뻗어 세상에 굳건하게 서고 바람에 흔들리고 비에 젖는 고통을 겪어내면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어 의미로 성장하듯 한 명의 아이가 학교라는 배움터를 통해 온전하게 자라서 세상의 울림터가 될 수 있기를 꿈꿔봅니다. 아이들은 저마다의 꽃입니다. 자기만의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 드러나지 않았지만 학교가 아이들이 온전하고 건강하게 활짝 펼 수 있도록 자람터가 되어야 하고, 선생님은 저마다의 꽃들이 온전하게 피어 맺을 수 있도록 벌이 되고 나비가 되어 아이들이 스스로 더불어 성장할 수 있도록 촉진하는 배움터가 되어야 하고, 학부모님들은 저마다의 꽃들이 열매를 맺어 모두에게 의미가 될 수 있도록 학교와의 연계를 통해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디딤터가 되어야 하며, 지역은 아이들이 또 한 번의 성장으로 이어지는 울림터가 되는 교육 공동체가 되어 하하호호 행복한 웃음이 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초록향기 가득한 꽃 활짝 행복한 배움터를 펼치겠습니다. 학생은 따뜻한 가슴과 별난 가슴으로 더불어 배우며 미래를 여는 어린이, 확실한 기초와 건강한 기본을 바탕으로 꿈을 가꾸는 개성 있는 어린이, 즐겁게 놀며 나눔과 배려의 감수성으로 함께 성장하는 어린이, 교사는 아이의 성장을 중심에 두는 참학력을 실천하는 교사, 전문성과 창의력으로 미래를 여는 교사, 집단지성의 소통과 나눔을 존중하는 교사, 학부모는 내 아이가 아닌 우리 아이라는 관점으로 다가가는 학부모, 자발적 참여를 통한 협력으로 학교의 발전을 고민하는 학부모, 삶의 경험을 아이들에게 진솔하게 전하는 학부모, 학생, 교사, 학부모님들이 이런 자세의 마음을 갖도록 최선을 다해 학교를 운영하겠습니다. 그리고 학교 경영의 모습을 공유하고 나누겠습니다. 소통은 바로 일의 기본입니다. 기본을 마음에 담고 모두가 주인이 되는 꽃 활짝 행복 배움터를 위해 항상 고민하고 학생에게 묻고 조교직원에게 묻고 학부모에게 묻고 또 묻기를 반복하겠습니다. 초록향기 가득한 교육가족의 동반 성장을 위한 과정과 결과를 홈피에 올려 나를 되돌아보는 성찰과 반성의 장으로 활용하고자 합니다. 좋아요의 의례적인 인사보다는 아파요, 힘들어요를 관심을 가지고 함께 성장하기 위한 약속을 실천하겠습니다. 희망 가득 미래교육, 꿈의 행복학교를 나누며 자율, 균형, 미래의 마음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 지원하고 학생들을 미래 가득 의미 있는 삶의 주인으로서 성장시키기 위해 교장실을 행복쉼터로 운영할 것이며, 자율 꿈키움, 균형 꿈키움, 미래 꿈키움을 통해 꿈 가득 미래 인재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학생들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꿈꾸는 행복한 원당초를 만들기 위해.